이거 좀 풀어봐. 예, 이거 좀 풀어봐봐. 탁구공, 7개 아니고, 6개만 딱 해봐. 이게 무거워가지고, 자. 안에 보지 말고, 자, 눈 감고. 자, 눈 감고 한번 해. 뽑자. 예. 자, 그렇지. 자, 번호 몇 번이야?
3번이요.
너, 이거 3번 들고 있어. 3번 들고 있어. 예, 또. 자, 하나 뽑았다. 예.
81번.
너 들고 있어. 너가 3개 들고 있고, 가면, 자, 긴장하고, 자. 자, 오케이.
28번이요.
자, 가면. 자, 너가 또 3개 들어. 응. 아니, 네가 뽑아봐.
눈 감아.
눈 감고. 자, 들고 있어.
17번.
또, 자.
35번.
오케이. 다음에, 눈 감고, 자, 순수한 마음으로. 자, 오케이.
29번.
자, 번호 딱 해봐. 예, 해봐봐. 해봐봐. 적은 숫자부터. 몇 번이야? 3번부터지. 3번. 3번, 17.
10,
예, 딱 이렇게 보이게. 예, 보이게.
28, 29, 31.
3번이 최고 적냐?
네.
3번 다음에 뭐야?
3번 다음에 17번이요.
그 다음에.
28번.
30번,
28.
28번?
29.
29번. 잠깐만, 이거 보이게 좀 하자. 예. 잠깐만. 3번, 17번, 28번, 29번. 그럼 41번이지, 마지막에.
35.
35 다음에 41이지.
네.
잠깐만, 한 번만 더 보여줄게. 3번, 17번, 28번, 29번, 35번, 35번, 41번, 1번이지.
네.
그래, 고마워. 그래, 얘들아, 고맙다. 잠깐만, 이거 안에 넣고, 고마워. 공부 열심히 하고, 그래. 자, 이상. 자, 초등학교 3학년에서 4학년으로 추정되는 어린 아이들한테 한번 제가 탁구공을 한번 뽑으라고 했습니다. 예, 얼굴 안 보이니까 뭐 신고 안 들어가겠죠. 요즘에 하도 세상 무서워가지고, 예, 아이들이 뽑았습니다. 이 번호가 있던 번호가 될 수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아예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예, 형님들, 누님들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.